안녕하세요. 강동스마일 요양병원입니다. 저희 병원은 다수의 치료사와 재활의학과 의료진을 통해 재활치료를 제공하며 환자분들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재활은 강동스마일 채널과 함께하는 재활치료 시작해보겠습니다. 작업치료, 스티커를 이용한 작업치료, 미세하고 정교한 손동작을 반복적으로 훈련, 일상생활 동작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섬세한 운동인 잡기와 조작 뻗기와 눈, 손 협응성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스티커를 이용한 작업치료는 소근육 발달과 협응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활동입니다. 소근육 강화, 손가락과 손의 작은 근육을 강화하여 정교한 움직임을 돕습니다. 협응력 향상, 손과 눈의 협응력을 높여 정밀한 작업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집중력 개선, 스티커를 붙이는 과정을 통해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감각 자극, 다양한 질감과 형태의 스티커를 사용하여 감각 인식을 자극합니다. 창의력 증진, 다양한 디자인과 패턴을 만들며 창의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운동치료, 하이워커를 이용한 보행훈련, 공간 안의 움직임에서 스스로 보행에 도움이 되는 훈련, 걷는 훈련을 통해 보행에 자신감을 실어주며 하지 근력 강화와 체성감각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이워커를 이용한 보행훈련은 보행 능력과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운동입니다. 근력 강화, 다리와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안정적인 보행을 돕습니다. 보행 자세 교정, 올바른 보행 자세를 익히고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재활 지원, 부상 후 회복과 일상생활에서의 보행 능력 회복을 지원합니다. 운동치료, 편마비 분들은 보행 시 비정상적인 패턴과 마비로 인하여 걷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치료사는 손으로 잡아가며 조정해주고 피드백을 함으로써 교정과 보행에 도움을 줍니다. 균형 감각 향상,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근력 강화, 다리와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안정적인 보행을 돕습니다. 자세 교정, 올바른 보행 자세를 익히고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보행 자신감 증대, 안전한 환경에서 보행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높입니다.